어디 가십니까?
하늘로 갑니다. 하늘로.
안녕하세요, 시몽입니다. 이번 탐방에는 하늘과 가까운 도로 395번 도로를 따라서 밤하늘이 가장 아름다운 조슈아 트리 국립공원과 하늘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살아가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나무 Ancient Bristlecone Pine Forest를 방문하였습니다. 이번 여행에는 샌프란시스코 지역 액티비티 클럽 멤버들과 함께하였습니다.
잠보라 캠프라는
조슈아 트리 국립공원은 로스앤젤레스에서 가장 가까운 국립공원으로서 약 2시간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문명사회에서 고작 2시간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지만 차도 다니지 않고 빛도 없는 이 황량한 사막은 별빛을 관찰하는 데 있어서 가장 최적의 요건을 가지고 있는 국립공원으로 유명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떨어져 나간다. 돌.
그러지 마.
떨어져.
얼마 아프겠어.
미안. 미안, 잘못했어.
조금 높은 바위 위로 올라가면 국립공원의 360도 전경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밤하늘을 감상하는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자, 얼마든지 있습니까? 보글보글 하면서 하니까 자긴 했어. 그래서 한번 먹어볼까?
다음날 우리는 아침 일찍 브리슬콘 파인을 향해 이동하였습니다. 달리는 내내 조슈아 트리의 절경이 우리의 발목을 붙잡습니다.
가던 길에 화산이 빚어낸 폭포인 파슬폴을 방문합니다.
저게 화산인가 본데? 여기 강도 있어. 오! 약간 하와이 그 저기 같은 분위기다. 코나섬인가?
파스폴스 지대는 약 80만 년 전에 일어난 화산의 폭발로 이루어진 평야지대로서 지구상에서 가장 거대한 칼데라 중의 하나인 롱밸리 칼데라의 끝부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쁘다.
금강산도 식후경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운전해서 힘들지?
아니야, 괜찮아.
이곳 화이트 마운틴에서는 미국의 본토에서 가장 높은 산들인 시에라 네바다의 산맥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 화이트 마운틴에는 수만 그루의 브리슬콘 소나무가 자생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브리슬콘 소나무들의 평균 수명은 4,000살이 넘고 가장 오래된 소나무는 5,050살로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살아있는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내일은 그러면 뭐 스케줄이 없어. 진짜 네모나다.
비석치기 짱이다 이거. <laughs> 비석치기 짱이다. 덤빌 사람. <laughs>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와, 터질라 그래, 터질라 그래. 빵빵해. <laughs>
미국의 대부분의 주립공원과 국립공원의 캠핑장은 self pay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뭔가요?
양고기와 와규.
와규,
그리고 벌집 삼겹살.
벌집 삼겹살.
벌삼이요, 벌삼.
아,
와, 대박이야.
근데 김치찌개와 밥은 아무리 먹고 싶어도 최대한 뒤로 미뤄야 돼.
아, 저 배가 차니까.
그래야지 고기를 많이 먹을 수 있어.
예.
오늘 고기 완전 충분한데?
제가 어저께 실패했죠, 저. <laughs>
그러니까 완충하니까
따실 거예요?
좀 덜 춥긴 하겠다.
효과가 있더라고. 어제는 애초에 그냥 이거 깔아놨거든, 바닥에.
예.
아예 펴요?
천못 천.
아니면은 반?
그 정도가 좋을 것 같은데. 예, 끄트머리에 팩 좀 받고. 짧으려나?
<laughs> 고정이.
음식도 나누고 정도 나누고 이야기도 나누는 사이에 우리들의 밤은 깊어만 갑니다. 다음날 우리는 사막 속에 숨겨진 온천을 찾아 떠납니다.
아, 완전 비포장이다. 간격 좀 두고 이렇게 두 대 딱 세우면 되겠다.
이 뒤쪽에도 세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만 보고 세워.
같이 들어가도 되죠?
드넓은 소금밭 안에 숨겨져 있는 이 사막의 온천은 아는 사람만 찾아올 수 있는 사막의 숨겨진 보물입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만난 호수의 풍경은 긴 여행의 여독을 풀어주기에 충분히 아름다웠습니다.
어, 예쁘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